안녕하세요. 성경 제니입니다. 어, 제가 오늘, 어, 또 어, 꿈을 꿨어요, 여러분. 꿈을 꿔서 정말 여러분들과 또 나누고 싶어서 정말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제가 이제 꿈 영상 같은 거를 이제 오-, 올리면 많은 분들이 이제 이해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뭐 꿈과 환상 같은 것은 이제 다 끝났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하지만 저는 이제 지금 마지막 때고 정말 끝에 마지막 때고 이렇게 휴거가 코앞에 있는 이 와중에 정말 주님께서 많은 이제 꿈들을 보여주세요. 그래서 저는 같이 공유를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laughs> 왜냐면 정말, 정말 임박하다는 주님의 은혜이고 그리고 임박하다는 주님의 인도하심이기 때문에 저는 이 꿈을 정말, 어, 공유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느끼는 이 영적인 상태, 성령 충만함을, 어, 가진 상태라면 이 꿈이 정말, 어, 주님께서 주셨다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제가 이 꿈 속에서, 어, 딱 이 꿈을 시작했을 때 제가 두 개의 무슨 우산인가? 뭐 이렇게, 음, 봉을 가지고 있었어요. 나무 막대기인가? 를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계속 이제 하늘로 올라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찍고 이걸 착 지대로 하면, 지대로 이용하면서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러면 하늘에 제가 붕 뜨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진짜 맨 처음에는 막 조금만 떴어요. 조금만 떴다면 두 번째는 더 많이 떴고 세 번째는 이제 거의 하늘에서 어, 아래를 바라보는 듯한 그런 상황이 되었어요. 저는 제가 이 꿈을 꾸면서 정말 신기했던 게, 어, 이 하늘로 올라갈 때마다 제가 느끼는 이 느낌이 너무나도 신기한 거예요. 따뜻하고 그리고, 어, 제 곁에 무언가가 있는 느낌? 무언가가 저를 보호하고 이렇게 하늘로 뜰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느낌이 들었어요. 감싸는 느낌이 들었어요, 정말로. 제가 <laughs> 깨자마자 바로 이렇게 글씨, 글을 다 써놨어요, 글로. 왜냐면 제가 성-, 영상을 바로 켜려고 했었는데 그러면 또 전달이 잘못될까봐 글로 다 써놓고 나서 지금 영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정말 많은 사람들은 그 도시였던 것 같아요. 도시였었는데 많은 사람 도시였던 거, 타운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막 그냥 일상생활처럼 걸어다니고 있었는데 저 혼자 하늘을 바라보면서 계속 이, 이 나무막대기를 의지하면서 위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때 딱 이걸 쳤을 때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막 그 위에서 하늘에서 확 이렇게 막 몸을 돌면서 막 기뻐하는데 그 기쁨이 너무나도 컸어요. 정말 따뜻하고 진짜 제 주변에 막 꽃들이 있는 것 같고 이 땅에 붙어 있을 때랑은 가히 다른, 정말 다른 느낌이었어요. 몸이 붕붕 뜨니까 너무나도 신기하고, 제가 사실 요즘에 꿈을 꾸는데 위에 떠 있, 이렇게 제가 막 위로 막 날아가는 꿈을 참 많이 떠요. 꿔요, 요즘에. 근데 이번에는 정말 특징적인 것이 있어서, 그리고 제가 딱 깼을 때, 꿈에서 깼을 때 제가 영적으로 많이 막 강해진 상태고, 그리고 주님의 임재하심이 느껴지니까 아, 주님께서 주셨다는 걸 제가 확실히 알 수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더욱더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계속 이걸 반복했어요. 스르르 이렇게 내려오면 다시 또 올라가려고 착 하고 다시 올라가고, 그러면 더 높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너무 신나더라고요. 그때 제가 하늘에 있을 때 정말 너무 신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좀 더 날아요. 그 상황에서 막 더 날아요. 더 날다가 다시 스스스 내려오면 다시 더 세게 치고 하늘로 올라가요. 하늘로 올라가는데 제가 제일 높게 올라갔을 때 제가 엄청나게 위에서 엄청 큰 도시를 봤어요. 제가 위에서, 제 위에서 막 마작거리는 그 도시를 제가 이렇게 아래로 보는 거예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저는 꿈속에서. 옆에 구름들도 보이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막 더 다시 내려오고, 그거를 해가 뜨고 밤이 될 때까지 그걸 저는 계속했어요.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제가 마지막엔 막 되게 신났던 것 같아요. 그 하늘에 떠 있을 때 그 기분이 너무나도 신나고, 막 진짜 막 하늘에서 이렇게 막 몸을 돌고 막 세상을 막 바라보고 있으면 그 기쁨은 제가 말로 표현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 기분이 제 몸을 감싸는 무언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계속 하늘에 올라가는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계속 연습을 했는데 되게 신기했던 게, 그때는 제가 땅에 있었을 때는, 땅에서 걸어 다닐 때는 사람들이 저를 알아보고 저를 쳐다보고 그랬는데, 저랑 말도 하고 그랬었는데, 제가 하늘로 올라갔을 때는 다 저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나도 신기했거든요. 그렇게 막 밤까지 막 연습, 하늘에 올라가는 연습을 하다가 제가 어디 작은 교회에 들어갔던 것 같아요. 어디 작은 집인가 교회에 들어갔는데 거기서 어떤 사람이 되게 큰, 큰 종이에, 되게 그, 기다란 종이에 거기다가 글씨를 이렇게 막 붓으로 썼던가 글씨를 막 썼는데, 글씨가 되게 컸어요. 글씨가 되게 컸는데 거기에 휴거가 곧 온다는 것을 글씨로 막 적었어요. 근데 저한테는 그 휴거라는 단어가 지금, 지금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다른 것들은 좀 더 긴 글씨였는데 그것은 기억이 좀 덜 나는데 휴거라는 글씨가 아주 기억이 너무나도 나더라고요. 아주 아주 생생하게 그 휴거라는 글씨가 생각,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저는 깼는데 제 몸은 이제 막 심장이 뛰는 상태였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부-, 약간 부들부들 떨리는 상태였었고 제 머릿속은 오직 <laughs> 주님밖에 생각이 안 났어요. 정말 주님밖에 생각이 안 나고 그냥 바로 무릎 꿇고 회개를 했어요. 제가 일어나서 돌아다니자마자 그냥 어딜 가도 그냥 무릎 꿇고 제가 회개를 했어요. 부엌에 가서도 갑자기 무릎 꿇고 옆방에 가서도 갑자기 무릎 꿇고 회개하고 다리가 주저앉아요. 그 주님 감사합니다를 계속 외쳤어요. 제가 그 꿈을 꾸-, 꿈에서 깨어나고 나서요. 주님 감사합니다. 휴거가 곧 오는군요. 정말 오는군요. 이러면서 제가 계속 무릎을 꿇었던 것 같아요. 감사기도가 끊이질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게 아 주님이, 주님이 주셨, 주셨다는 게 제가 확실하게 느껴진 게, 제가 그래도 약간 이 땅에 산 사람으로서 뭐 먹고 사는 걱정을 조금이라도 할 거 아니에요. 뭐 돈에 대한 걱정이라든지 조금씩은 한단 말이죠. 돈에 대한 걱정이라기보다는 약간 이 땅에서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막 그런 거에 대한 고난을, 고난이 이 땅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이 조금은 있었는데, 진짜 신기하게 <laughs> 제가 이 꿈을 꾸고 나서 다, 그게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 마음, 그 마음이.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정이 더욱더 강해지더라고요. 주님께서 이렇게 저에게 꿈으로 보여주시니까, 어, 오늘 하루 더 막 주님 나라에 대한 열망과 그 휴거가 더 곧 가까이 왔구나라는 것에 대한 생각과 휴거, 휴거십으로서 빨리 올라가고 싶다는 생각과, 그래서 내가 꿈속에서 그렇게 열심히 하늘로 올라가려고 그렇게, 그렇게 열심히 연습을 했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이 땅에 대한 욕심이 오늘 그 꿈으로 인해서 많이 사라지는 걸 보면서 정말 주님의 은혜에 또 감사하는 시간이 되었고, 그리고 정말 어, 감사하고 정말 정말 되게 뜻깊었던 오늘 꿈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어제까지만 해도 막 휴거에 대한 걱정을 하는 막 형제 자매님들도 계시니까 막 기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면서 그들을 사랑하면서 저도 또한 휴거가 정말 가까울까, 더 있어야 될까 막 그런 걱정, 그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주님께서 이렇게 꿈으로 보여주시니까 휴거가 정말 다, 진짜 다가왔고 내가 휴거 준비를 정말 해야겠구나, 정결해줘야겠구나라는 것을 더욱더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로. 진짜 저는 우리 형제 자매님이 주님이 이제 거의 다 오셨으니까 우리는 진짜 이제 하늘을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제가 그 꿈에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불신자들이 그냥 땅만 보고 가는 것을 보았어요. 앞만 보고 가는 것을 보았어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늘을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하늘을 바라보고 올라갈 준비를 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그 올라갔을 때 그 기분은요, 가히 설명이 안 됩니다. 이 세상에서 느낄 수 없는 기분이에요. 제가 하늘에 딱 올라갔을 때 진짜 막 몸이 붕 뜨잖아요. 붕 뜨면서 하, 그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기분이 너무 좋고 진짜 무언가가 나를 이렇게 올려주는 느낌? 진짜 그렇게 영원히 올라가고 싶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느낌이 달라요. 이 땅에 있을 때랑 느낌이 너무 달라요. 올라갈 때 막 진짜 황홀하고 너무 기쁘고 막 내가 막 천, 약간 천사가 된 느낌이고 날개도 없, 날개는 없지만 천사가 된 느낌으로 막 이렇게 하늘에서 막 돌, 돌고 막 이러는데 기분이 너무 좋고 그 황홀하고 감사하고 막 그래요. 제가 내가 하늘에 딱 올라갔을 때 꿈에서 몸이 붕 뜨는 느낌에 하, 그때 순간에는 마음으로서는 진짜 아, 이렇게 당장 올라가 버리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었죠. 꿈에서도. <laughs> 근데 아직 저에게는 사역이 있었던지 <laughs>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교회에 들어와서 그 휴거라는, 휴거가 곧 온다는 그 장문의 긴 글을 제 눈을 이렇게 보고 나서 깼습니다. 당장 알려야겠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죠. 우리 형제 자매님들에게 이제 휴거가 곧 온다고, 예수님이 곧 오신다고 정말 이젠 확실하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어, 주여. <laughs> 주님 감사합니다. 저 아직도 감사해요. 사실 제가 딱 꿈 꼈을 때 사실 영상 만들고 싶었는데 막, 막 너무 막 신나서 얘기하거나 아니면 너무 막 정신없이 얘기할까봐 제가 <laughs> 글로 열심히 썼어요. <laughs> 또 제대로 저번처럼 이렇게 좀 전달이 좀 부족할까봐 그때도 너무 막 급해가지고 제가 대환란에 대해서 막 얘기했는데 그러지 않으려고 <laughs> 준비를 해서 차근차근 생각해보고 차근차근 그 장면들을 다시 되돌아보고 제가 근데 그 장면들을 잊지, 잊진 않았어요. 하나도 잊진 않았는데 그래도 정확하게 이렇게 글로 써서 하니까 설명할 때 더 쉽긴 하더라고요. 하여튼 너무나도 주님께 감사한 꿈이었고 제가 그 꿈을 꾸고 나서 막 욕심이 다 사라졌어요. 이 땅에 대한 욕심이. <laughs> 그리고 주님 나라에 대한 열망이 더욱더 강해져서 너무나도 지금 행복합니다. 너무나도 감사해요. 어, 이 영적인, 이 영적 전이가 우리 형제 자매님들께 가길 원하고 휴거가 거의 다 왔다는 거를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정말로. 그러니까 우리 정말 어, 진짜 이제는 미워하시는 분들 있나요? 없어요. 그런 거 없어야 돼요. 미워하시는 분 어, 있을 필요 없어요. 만약에 그분이 잘, 정말 우리에게 잘못했다면 주님께서 심판해 주실 거예요. 우리는 그들을 사랑하면 돼요. 주님께서 심판해 주실 테니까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 그리고 어, 이 땅에 대한 뭐 우상숭배하는 것들이 있었다면 그런 것들이 이제 다 버리시길 바랍니다. 정말로. 다 부질없어요. 그게 돈이든 재물이든 뭐 스마트폰이든 뭐 사람이든 가족이든 다 필요 없어요. 주님만 바라보세요. 제가 이 꿈을 딱 깼을 때 제가 주님이 왜 주셨는지 내가 딱 알았냐면 주님에 대한 사랑이 너무나도 커지고 이 땅에 대한 욕망, 욕심이 다 사라지는 걸 보면서 주님이 주셨다는 걸 제가 확실하게 느꼈어요. 정말 너무나도 감사한데 아 진짜 이제는 우상숭배 다 버리시고 뭘 하셔도 다 주님 영광 위해서 저 하시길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 여러분. 주님 영광 위해서 살아가시길 제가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영상을 안 보셔도 이 전 세계에 있는 그리스도인분들을 위해서 제가 중보합니다. 정말 사악해지는 이때에 휴거가 다 왔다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신나게 올라갈 준비해야 됩니다. 휴거 준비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다가 이제 주님 오시면 쫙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너무 신나지 않나요? 제가 그걸 말로 지금 표현하고 드리고 있잖아요. 그 올라갈 때 기분은요, 가히 제가 설명할 수 없다고요. 황홀합니다, 정말로. <laughs> 진짜 황홀합니다, 정말로. <laughs> 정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전 주님께 너무나도 감사하게 모든 영광 주님께 올리고, 아, 야고보서 사 장, 사 장 팔 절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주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주님이, 주님 나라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아버지, 하나님 나를 너무 사랑하신다. 나를 지켜주신다. 이 말 잊지 마십시오.
시편 육십삼 장 팔 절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에 나를 붙잡으시거니와. 주여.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따르십시오. 육체의 욕심이 사라집니다. 아, 주님 감사합니다. 아, 정말 주님께 너무 감사하는 오늘 하루고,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커뮤니티에 어, 점점더님의 이번에 올리신 영상을 제가 공유를 했는데, 이게 정확히 일어난다는 뭐 보장은 없는데, 어, 정말, 어, 가능성이 정말 있는 시나리오라서 꼭 영상 봐주시길 바라고요. 어, 저는 이제 인터넷 대란이 일어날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원한졸 씨는 부작용으로 지금은 부작용이 없어도 어, 몇 년 뒤에 분명히 일어난다고 제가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그 영상에 보시면, 어, 세계 단일 정부의 뭐 일원들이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봐주시길 바랍니다. 세상이 이제 얼마나 악해져 가는지 보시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반대로 더욱더 빛을, 빛을 내고 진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 휴거 신부로서 준비되기를 제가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고요. 아, 정말 주님의 사랑이, 아, 진짜 주님의 은혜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넘치길 원하고, 진짜 시간 별로 안 남았으니까 우리 잘 준비해서 깨끗한 세마포 옷 입고 예수님 오셨을 때 마라나타 외치면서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라나타 할렐루야. <laughs> 또 다음 영상을 뵐게요. 안녕.